자연 변화에 민감한 성격에 관한 질문입니다. 스승님, 주위에서 보면 유독 특정 계절만 되면 몸이 아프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등 시험지를 많이 겪는 경우를 목격하게 됩니다. 계절의 변화에 따라 몸과 마음의 변화가 많이 오는 것은 성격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만이 느끼는 기운 때문일까요? 스승님, 이런 상황을 겪는 사람들은 어떻게 풀어가는 게 좋은지 스승님의 고견을 청합니다.
계절 변화에 민감한 사람이 있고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주팔자 오행을 좀 설명드리면 사주팔자 오행을 잘 갖추면서 신강한 사주들은 계절 변화에 별로 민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목화토금수 오행을 잘 갖추면서 신강한 사주들은 오행 변화에, 계절 변화에 민감하지가 않다. 근데 오행을 갖추었어도 대단히 신약사주들은 그 계절 변화에 민감할 수 있고 또 오행을 못 갖추면서 신약사주들이 특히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좀 편중됐거나 편향적이거나 하면서 신약사주다. 그러면 그 계절 변화에 민감하다. 그건 왜 그러냐면 사주 오행을 잘 갖추고 신강하면 오행순환이 잘 되면서 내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내 주체적 힘이 좋기 때문에 그 계절 변화에 민감하지가 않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흡수한다는 얘기라. 그래서 민감하지가 않고 오행을 갖췄어도 신약하면 내 에너지 주체가 약하기 때문에 계절의 흐름의 변화를 느낀다. 근데 변화를 느끼지만 오행을 갖춘 사주들은 덜 느낀다. 신약이라도. 근데 오행을 못 갖추면서 신약사주이고 오행을 못 갖추면서 사주가 편중되고 또 오행을 못 갖추면서 사주가 대단히 또 편중되거나 강하거나 내 말은 극신강도 느끼고 극신약도 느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행을 못 갖추면서 극신약, 못 갖추면서 극신강, 이렇게 편중사주들이 계절의 변화를 민감하게 느낀다. 이것은 성격 탓이 아니다. 자기 본질의 체질과 팔자 오행 탓이다.
하나만 더 예를 들면 우리가 태양인, 태음인, 소음인, 소양인이 있어요. 사상체질에서. 그러면 태양인이라도 이 단일 체질로 이루어진 태양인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계절 변화를 잘 느껴요. 그런데 태양인이면서 태음인이 섞여 있거나 이렇게 체질이 섞여 있는 분들이 있다고. 태음인, 뭐 태양인 이렇게 섞여 있는 분, 이런 분들은 오히려 계절의 변화를 잘 못 느낍니다. 그리고 소양인이면서 태음인이 체질이 섞여 있어. 그러면 모든 음식을 잘 먹어요. 그리고 계절 변화도 잘 못 느껴. 그런데 태양인, 소음인들이 계절 변화를 많이 잘 느껴요. 극과 극이라서. 그리고 소음인이라도 소양인의 기질이 섞여 있으면 잘 못 느껴. 근데 체질이 단일 체질들이 이 계절의 민감함을 잘 느낀다. 추운 것도 예민하게 느끼고, 그리고 이 더운 것도 예민하게 느끼고, 그리고 이 모든 면역 체계가 예민해요. 응? 면역 체계가 아주 극과 극으로 예민하다. 그래서 이 사상 체질에 있어서도 혼합 체질들이 계절의 변화를 별로 못 느끼고 단일 체질들이 예민하게 느끼는 이치와 같다. 사주 오행에 의해서 1차적으로 민감한 반응이 나타나고 또 사상체질에서도 민감한 반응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단지 성격 탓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성격 탓도 한 30%는 있습니다. 70%는 사주 오행과 체질에 따라서 이런 변화가 오지만 30%는 성격 탓도 있다. 왜 그럴까요? 하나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격이 예민하고 참을성 없는 분들은 조금만 추워도 호들갑을 떨잖아. 아니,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성격이 예민하고 막 그냥 감정적인 사람은 조금만 더워도 또 호들갑을 떨어. 근데 어때요? 성격이 좀 여유가 있고 너그럽고 참을성도 많고 좀 부드럽고 인내력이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추우면 추운가 보다, 더우면 좀 더운가 보다. 어? 보세요. 그리고 서늘하면 서늘한가 보다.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고 민감하게 생각을 안 한다. 근데 성격이 예민하고 날카롭고 까다롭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나타낸다. 그래서 30%는 성격 탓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70%는 이 오행과 체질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지 단지 성격만이 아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성격도 30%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격을 긍정으로 바꾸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도원 공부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성격을 좋게 쓰려고 공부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가짐을 잘 단련시켜서 이 마음을 잘 먹게 되면 이 성격이 긍정으로 좋게 작용을 해요. 자, 우리의 몸의 최고의 주인은 누구예요? 영혼이에요. 영혼. 그리고 두 번째 실무자가 뭐냐? 마음이야. 그러니까 이 영혼은 회장님이고 이 마음이라는 건 사장이에요. 사장. 총체적 운영하는 사장. 그리고 생각은 실무자야. 실무자. 그러면 마음이 운영자예요. 마음이. 명령도 내리고 회사에서 운영자란 말이야. 회장님은 뒤에서 딱 앉아있는 사람이고, 이 마음이 바로 사장이면서 명령하는 사람이라고. 응? 실제 운영자. 그리고 생각은 실무자란 말이야. 그래서 이 마음, 이 사장이 바르게 갖춰야 된다. 그럼 우리는 도원 공부하고 법문을 많이 들으면서 마음 질량이 좋아지고, 보세요. 이 마인드가 좋아지면 실무자한테 명령을 잘하게 돼. 그리고 이 실무자는 잘 따라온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은 한 끗 차이인데 바로 마음이 운영자 사장 대표고 생각은 실무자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 하죠. 마음 먹기 달려있다 이런 말 쓰지요. 아, 그러잖아요? 그럼 왜 생각 먹기 달려있다 이런 말 안 하잖아. 아, 그래 안 그래요? 한번 여러분, 영혼 먹기 달려있다 이런 말 들어봤어? 그런데 늘상 뭐라고 하냐면 마음 먹기 달려있다 이런 말 하잖아요. 왜 그런 마음을 먹는다는 말을 썼을까요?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마음 먹기 달려있다 그러는데 왜 마음을 먹기 달려있다, 왜 먹는다라는 단어를 썼는지 생각해 봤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밥도 먹죠? 그죠? 근데 과식하면 배탈 나죠? 적절하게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과식하면 배탈 나고 적게 먹으면 배고파. 그것처럼 이 음식을 먹는 것처럼 마음을 내가 먹기에 따라서 이 마음으로 중용을 지키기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좋아질 수 있고 중용을 못 지키면 나빠진다. 음식을 먹는 이치와 같다.
마음으로 흡수하는 것이 음식을 먹는 것과 같다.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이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 그래서 마음 먹기에 따라 달라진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마음 먹기에 따라 긍정으로 바뀔 수도 있고 부정으로 바뀔 수도 있다. 내가 이 마음을 밥을 먹는 것처럼 먹기에 따라서 이 마음이라는 건 긍정 부정이 달라진다. 그래서 마음을 중용지도로서 바르게 먹고 긍정적인 노력을 하면 우리 인체에 다 도움이 되고 에너지가 다 도움이 돼요. 근데 이 부정적인 마음을, 이 에너지를 바르게 못 먹으면 다 탈이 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음 공부하는 것은 마음을 잘 먹으려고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마음을 먹고 사는 겁니다. 오늘 도원 공부하러 가야지, 오늘 도원대학당 가야지, 이것도 마음을 먹은 거예요. 와서 좋은 법문 듣고 좋은 에너지 받으니까 어때? 좋은 기운을 받지요. 그럼 이게 마음이 시킨 거란 말이야. 내 마음을 긍정으로 먹었기 때문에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을 잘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 체질 예민한 거 질문에서 여기까지 온 이유가 <laughs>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마음 공부에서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30%는 체질도 개선할 수 있고 오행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상 체질도 극복할 수 있고 타고난 오행도 극복하고 변화를 시킬 수가 있다. 내가 마음을 어떻게 갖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극복하는 방법은 내가 마음 공부를 바르게 해서 마음을 잘 먹는 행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오행이 좀 편중되고 부족해도 그걸 채워나갈 수 있고 체질상으로 좀 예민하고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극복할 수가 있다. 극복하는 방법은 우리가 마음 공부해서 마음을 잘 먹는 것이다. 바로 마음 먹기에 따라 체질이나 민감한 오행도 다 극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